형 찍었어.
어?
이거, 이거 찍어야지. 그렇지. 좋다.
와, 다 게 많다.
비주얼 좋다.
한, 어?
아, 사진 올렸어. 요새 그, 에스엔에스는.
어, 어, 이거 빼면 된다. 와, 너 사진 한 판 돌려봐라.
내 얼굴 찍지 마세요.
이거, 어, 얼굴만 없으면 안 보면 된다.
내 얼굴 찍지 마세요.
와, 더 돌려봐라. 와, 한번 당겨봐라. 반대로.
물 나오던데.
나오면 어떤 어차피 물 나올 텐데, 뭐. 와, 다 죽인다.
아니, 물이 안 나와야 그거 저 밥을 비비면 가야죠.
어, 어, 아, 하나. 한 판. 와, 이거 막, 죽이네, 완전히.
물 나오잖아, 비비면.
이게 뭐, 영덕 대게 중에도 막 엄청 큰 게다.
이건 크다. 아니, 이만 원짜리 치고는 엄청 크다 그래야지.
그지?
많이 사면서 전화 와서 내가 배달해 줄게, 아버지.
어, 원래 이거 몇 판이고 도대체.
어, 이게 무슨.
어이구. 와, 게 많다. 게 오늘 먹는 거는 뭐 평생 먹을 걸 다 먹을 것 같다. 어, 이마이 많노? 뜨겁나?
뜨겁습니다.
와, 자.